이거 잠깐만 저거 좀 꺼줄래? 근데 어쨌든 마스크를 오래 쓰고 있을 땐 좀 좋아. 오래 쓰고 있을 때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. 자, X축, Y축이 딱 있어. 여기까지 됐어. 이거 원래 어떻게 먼저 그려? 어이, 어이, 어이. 제가 그, 그만 그리고 이거, 이거 봐. 이거 원래 절대값 없을 때, 절대값 없을 때 x 플러스 y는 사. 어떻게 그려? 일, 이, 삼, 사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리는 그림이야. 여기 사 되고 여기 사 되는 거야. 여기 인정? 여기까지 됐어. X의 절대값을 빵 칠했어. 어떻게 그려? 야, 조성원이 어떻게 그려? X의 절대값이 칠해져 있어. 이 그림을 그려봐. 어떻게 그려? 말로 빨리 해봐. 현민이!
네.
말로 해봐.
X의 양수.
그렇지. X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Y축 대칭시킨다. 잘했어. 됐어? 그 다음에 Y의 절대값이 빵 칠해져 있어. 어떻게 하라고?
Y의.
Y의 플러스만을 인정하여 X축 대칭시킨다. 적어왔어요. 그 여기서 원이 그려지겠지? 원이 그려져 안 그려져? 그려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일 거 아니야. 됐어? 이 반지름 얼마? 일 대 일 대 루트 이, 이 대 이 대 이 루트 이. 됐어? 면적은 얼마? 팔 파이. 풀이 끝. 됐어? 그렇게 그리는 거야. 그렇게 그렸어? 빠른 속도로 딱딱딱. 말할 때 그냥 한 방에 딱 가는 거지. 나한테 절대값 배워놓고 이런 거 헤매면 미친 거지, 이거. 어? 뭘 배운 거야, 그러면? 채영이, 알겠어?
네.